감성이 근 이십짜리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가 감성돔이 있다니까. 삼켜붙네. 안녕하십니까, 원투어부입니다. 오늘은 진도 왔습니다. 오늘 또 아, 던지자마자 이상하니 오른쪽 내만권 쪽이 던지고 싶어서 그쪽에 던졌더니 이십짜리 비드락 한 마리 나오고요. 다시 물이 이제 확실히 흐르니까 물 방향대로 지금 던졌습니다. 아, 해남을 갔더니 낚시 금지 표시가 있어 가지고 할 수 없이 그냥 발길 돌려서 진도로 왔습니다. 여기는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 좌우간 발길 닿는 대로 왔으니까 이제 보면 알겠지만은 그림은 진짜 좋습니다. 저도 여기 처음 왔습니다. 좌우간 오늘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오오오오. 음에 뭐대? 뭐가 이렇게죠? 와, 그러니까 기분이 묘해서 이쪽으로 한번 던져봤습니다. 그랬더니 감성이 근 이십짜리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가 감성돔이 있다니까. 요 며칠 낚시 중에서 오늘같이 좋은 날은 없습니다. 단지 아침에는 운전하고 오는데 새벽에 잠깐 쌀쌀하더라고요. 그래도만 해 뜨니까 덥네요. 진짜 바람도 없고 물도 잔잔하고 정말 좋습니다. 아이고, 한 이 주 동안 바람 때문에 혼났는데 그래도 오늘은 진짜 좋습니다. 바람이 안 부니까 첫째 좋고요. 날씨 더운 것이야 뭐 할 수 없는 것이고, 진짜 물살도 좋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판 좋고 전망 좋은 데서 낚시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있고요. 이런 여기서 낚시를 하시겠습니까? 한번 여러분 생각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우간 여기서 한번 출발해서 여기서 던져서 뭐가 나온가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리를 한번 이쪽으로 옮겨 봤습니다. 멀리 안 던지고 삼십 미터, 사십 미터 그러고 던져 놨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 저쪽은 워낙 다른 것들이 잡어들이 지렁이를 다 따먹는 관계로 이쪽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뭔가 잡았습니다. 뭔가 잡았습니다. 마중 갑니다. 봐보십시오. 그래도 아까 놔준 비드락, 아까 놔준 비드락이 또 나옵니다. 그래도 찌맛은 봅니다. 운조리가 쬐깐합니다. 진짜 쬐깐합니다. 쬐깐한 것이 뭐야? 회 복어, 복어입니다. 복어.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와, 아침에는 이십일 도 떨어져 갖고 있던데, 와, 이렇게 덥습니다. 등거리에 땀이 찍찍 납니다. 십 분 전만 해도 낚시하던 곳 한번 보실래요? 벌써 이렇게 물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좌우간 조금 물이 들어올 것 같다 그러면 얼른 피하셔야 합니다. 저러면 장비고 뭐고 다 날아가 버리고 사람 생명까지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숭어인지 농어인지 엄청 앞에서 튑니다. 버떡버떡한 것이 물소리가 전부 숭어가 농어인가 몰라도 튀고 있습니다.